이것은 This is 고인물. <laughs> 안녕하세요, 김래일입니다. 김래일의 심즈 실험실. 오늘의 주인공 리자. 이 리자는 굉장히 야비로운 심입니다. 이 심은 이 세상을 증오합니다. 이 모든 게 파괴됐으면 좋겠고, 화요일 망했으면 좋겠어요. 수요일도 망했으면 좋겠고, 다니는 회사도 망했으면 좋겠고, 인류가 다 망해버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리자는 이 세상을 어떻게 하면 파괴할 수 있을까 궁리를 하다가 하나의 방법을 찾게 됩니다. 그래서 준비한 오늘 김래일 심즈 실험실의 주제, 기묘한 과일로 세상을 멸망시킬 수 있을까? 되겠습니다. 열심히 심자. 기묘한 과일이나 열심히 심자. 불로 장생의 약이 있다고 팔자 우리. 이거 말이야. 사실 너 그거 알고 있냐? 진시황이 말이야 살아있어. 응? 진시황이 다들 죽은 줄 알고 있었겠지만 진시황이 살아있어. 왜냐면 진시황은 불로장생의 영약을 찾았거든. 그 불로장생의 영약이 뭔지 궁금하지? 그게 바로 이 과일이다 이 말이야. 이거 먹으면 너도 죽지 않아. 기묘한 과일이 한 개에 천 원, 열 개 구천 원, 싸다 싸. 오늘만 오는 기묘한 과일 장수예요. 안 돼! 가져가면 안 돼! 야, 어떡하냐? 저거 다 뺏기면 어떡하지? 잠깐만, 나 열심히 심었다고. 나 어제 하루를, 하루를 다 나, 날려서 심었는데 이걸 가져간다고 이 썩을 녀석. 안 돼! 아니, 이거 뽑아가시면 안 돼요. 이거 제 자식같이 키운, 키운 거라고. 안 돼! 아이, 누가 신고했어? 어떤 자식이야? 어떤 자식이 우리 집 뒷동산에 내가 저 기묘한 과일 키우고 있다고 누가 꼰질렀어 지금. 이거 가져가면 저 이거 다시 심어야 돼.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아, 가져가지 마세요! 오, 여기 심어진다. 여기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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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네. 여기네, 여기. 여기를 이제 내가 되게 되게 많이 심으면은 그 우리 살고 있는 스트레인저빌이나 여기나 똑같은 거 아닙니까? 어? 여기도 식물이 많이 심어가지고 빨리빨리 잘 자라면은 포자가 이렇게 퍼진다고. 이 마더플랜트 뿐만 아니라. 와, 뭐야? 넌 뭐야? <laughs> 아, 얘 뭔데 도와줘. <laughs> 너 뭐야? 너 뭔데? 너 지금 이게 뭔지 알고 도와주고 있는 거야? <laughs> 너 뭐야? 어, 그래. 너 학교 공부는 잘하고 있고, 그래. 나중에 선생님한테 말씀드려. 오늘 어떤 사람이 밖에서 식물을 심고 있는 걸 도와줬다고 선생님한테 말해주면은 아마 칭찬 스티커를 하나 주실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Arshkosmiba.
화가 많아 보이시네요. 당신 내면에 있는 화를 다스리기 위한 방법, 좋은 방법이 있는데 하나 알려드릴까요?
Sawata, Bima, Seneke Belinda Grinia.
당신에게 꼭 필요하실 것 같아서요. 자, 이 열매만 있으면 당신 안에 내면에 있는 화를 다스릴 수 있어요. 한 입만 먹어봐요.
Uh, ah, ah,
어!
오, 잘합니다, 여러분들. 다른 마을에도 이 식물이, 기묘한 식물이 살고 있습니다. 드디어 저의 오랜 노력 끝에 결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무럭무럭 자라렴, 얘들아. 기대가 많아. 뭔가 원래 목표는 기묘한 식물로 세상을 지배하는 거였는데 이제 세상 지배 가는, 지배 같은 건 아무래도 좋아. 난 그냥 너희들만 예쁘게 잘 자라준다면은 이 인간들이 지배를 당하든 말든 그건 이제 아무렇지 않을 것 같아. 상관이 없을 것 같아. 자, 클럽에 가입하겠습니다. 클럽에 클럽 가입. 어, 정원의 난쟁이들 많네. 정원의 기사들, 어, 정원의 난쟁이들에 가입시켜달라고 하자. 어. 곧 클럽 모임이 있는데 와서 다른 회원들에게 인사하면 어떨까요? 아, 저 클럽, 어? 뭐야? 응? 정원의 난쟁이들 사람 많지 않았나? 멤버가 왜 없어? <laughs> 루카스밖에 없어! 다 죽었어! 이게 뭐야? <laughs> 클럽원들 늙, 늙어서 다 죽으면 클럽 자동 폐쇄라고요? 아, 진짜? 내가 죽기 직전에 정원 난쟁이들에 들어가서 살린 거야? 어? 이거 뭔가 애니메이션에서 많이 봤던 라노벨식 전개인데? 우리 클럽이 지금 존폐의 위기에 처해 있는데 내가 들어가기만 하면은 이 클럽이 일 년을 버틸 수 있고, 그 클럽에서 나는 원래 귀가부였지만 이 클럽 활동을 통해서 많은 친구들을 만나게 되고 성장하는 그런 스토리? 우리가 이 정원을 가꾸는 클럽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뭔지 알고 있지? 뭐 이 식물이 뭐냐고? 그건 묻지 마. <laughs> 뭘 그렇게 깊이 하려고 해. 그냥 이걸 같이 심자, 얘들아. 즐겁게 정원 관리만 하면 되는 거지. 뭘 깊이 알면 다쳐. 사신님, 그 사신계에는 그 기묘한 식물이라고 있어요. 요즘 인간 세상에서는 이 인싸들만 먹-, 먹는다는 기묘한 과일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죽음의 신은 그렇게 유치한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똑똑하네. 제가 잠 안 오는 방법 알려드림. 일, 일어나 보세요. 미즈키상, 초또, 미즈키상, 스미마생, 아노네, 고래 고래, 따베 따베,
Chobaba Exenoy. Arshkal Smiba. Uh-huh.
고래, 고래, 타베.
Dag.
요거를 먹으면은 잠이 안 와요.
Flobel?
더 이상 이렇게 공원을 거닐다가 졸음 때문에 지치지 않으실 겁니다.
Ah. Ganoi. Haha. <laughs>
야, 그리고 너네 불러놨더니 이거 관리하라고 불러놨더니 여기 무슨 소화하는 식도 아니고 여기 네 명이서 낚시하잖아. 아니, <laughs> 아니 이거 근데 구도 어디서 많이 봤다. 여기서 마더플랜트만 있으면 딱 될 것 같은데, 그쵸? 여기 가운데 마더플랜트 자리 아니야? 이거 많이 본 구도인데 어디서? 이것은 무엇을 암시하는 것이지? 여기 지금 우리 클럽 애들 말고는 다 좀비 공원이야. 여기 지금 보이시죠? 좀비, 좀비. 저 일상풀 하는 것도 보고 싶다고요? 저 지금 일상인데? <laughs>
Fiona.
<laughs> 저, 일, 저 일상인데요? 맛이 어때요? 어! 온다! 반응이 온다! 좀비 유령이다! 난 좀비 유령이 됐다! 어때요? 어때? 다시 지상세계로 오고 싶은 맛. 와, 보라색 되네. 뭐야? 센세들 유령이 그 기묘한 과일 먹으니까 보라색 됐음. <laughs> 여기 좀비 모임 난리 났죠, 파티? 다들 좀비끼리는 말이 잘 통하거든. 여기서 어, 좋아. 아, 이거 방금 좋다. 방금 비주얼 좋았다. 와, 여기 여기 내가 원하던 내가 원하던 좀비 공원이 점차 완성돼 가고 있어요. 아, 좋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는 포자잎이. 뭐, 아, 과일 더 달라고요? 돈 있어요? 돈 가지고 오셔야 돼요. 처음에만 공짜고, 어, 그 다음부터 이 회째부터는 유료예요, 유료. 이 정원의 멋있음에 비해서 사람들이 협조적이지 않다. 아, 지금 이렇게 길거리에 뭐가 있으면 하나쯤 먹어볼 만도 한데. 팝핑보바 같은 느낌으로. 와, 거대 팝핑보바잖아. 어, 유튜브 김래일님이 팝핑보바를 최근에 리뷰하셨던데 어떤 맛일까? 정말 궁금하다 하고 하나쯤 따먹어 볼 법도 한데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하나도 안 먹다니. 손을 전혀 대지 않고 있군요. 렐님은 은행이 길에 떨어지면 <laughs> 주워 먹냐고요? 아니, 어, 저 은행 안 좋아하는데요? <laughs> 나 길에 팝핑보바 떨어져 있으면 먹을 건데 이렇게 포장, 포장된 상태로. 팝핑보바 먹을 건데 은행 안 먹을 건데? <laughs> 어! 아니 길에 봐보세요 여러분들. 그 포장이 완벽하게 된 팝핑보바가 있어. 그러면 먹을 수도 있지. 그럼 왜 안 먹어? <laughs> 아, 길 바닥에 이렇게 흙 묻은 게 아니라 흙, 흙이 묻은 게 아니라 이렇게 플라스틱 케이스가 있어. 그럼 먹으면 안 돼? 아무튼 그런 거죠 여러분들. 그런 거지. 왜 길에 은행이 바닥에 떨어진 거랑은 다르죠? 그리고 어? 은행 그 주워가시는 아주머니들 은근 많음? 얘들아? <laughs> 어? 아니 지금 아주머니들 비하하시는 거예요. 이거 은행 이렇게 담아가지고 집에서 구워 먹으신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 발광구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게 발광구의 먼 친척이 아닐까? 양파는 백합과, 그리고 기묘한 식물은 발광구과, 이런 거 아닐까? 양파는 백합과, 토마토는 가지과, 포도는 그냥 포도과. 위에서 보니까 무슨 글자 같지 않습니까? 외계어 전문가 센세 해석해주세요. 여기 뭐 글자 같은데 이거 어, 교신 가능? 김래일 최고 이런 뜻 아닐까요? 그렇게 리자심은 테마파크로 <laughs> 부자가 되었다고 한다. 맞다. 그리고 이렇게 공원, 작은 공원 관리를 소소하게 하면서 어, 안분지족의 그런 안빈낙도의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예, 평온하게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면서 뭐 세계 정복이라는 꿈은 사실 듣기에는 그럴싸해 보이지만 허황된 꿈이었다. 그런 것보다는 현실의 그런 행복함에 그녀는 집중하면서 살기로 했습니다.
Watuni? Nard Divish. And the stop do.
이런 거 무서워하는 사람 있는데 이렇게 막 똑같은 거 반복되는 거 무서워하는 그 있어. 있을걸? 빠져든다.
빠져든다. 세상을 지배할 수 있을까? 그러나 결론은 실패였고요. <laughs> 기묘한 과일 농장을 차렸지만서도 어, 그렇게 눈에 띌 정도로 많이 감염이 되지는 않은 것 같아서 매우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오아시스 마을에 또 기묘한 과일을 전파를 했고, 이 한번 기묘한 과일을 맛본 사람들이 언젠가 스트레인저빌에 여행을 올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들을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심즈 실험실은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실험에서 만나요. 안녕!